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놀라운 공격력을 발휘하며 페이크 동작과 훌륭한 감아차기 슛으로 거의 최고의 폼에 가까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이 주목한 것은 단지 그뿐만이 아니라 매디슨이 교체되고 사르가 투입된 것이었습니다. 손흥민의 이타적인 플레이 덕분에 여러 선수들이 전술적으로 도움을 받았으며 그중 가장 큰 혜택을 본 선수는 제임스 매디슨이었는데요. 매디슨은 이번 시즌 두 골 삼 도움을 기록하며 지난 시즌 후반기에 침체에서 벗어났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번 경기에서 매디슨의 부활은 손흥민이 만든 환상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매디슨의 최악의 이기심을 인정하며 전 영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결정을 내렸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영국의 유력 스포츠 매체 디 애슬레틱은 최근 Tottenham Hotspur의 승리에 대한 심층 분석을 내놓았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교체 결정이 경기뿐만 아니라 시즌 전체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분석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포인트 중 하나는 토트넘의 주력 공격형 미드필더 제임스 매디슨이 교체되고 강력한 플레이를 펼치는 중앙 미드필더 파페 마타르 사르가 투입된 것이죠. 이 결정은 토트넘의 전술과 경기 강도를 크게 바꾸었으며 디 애슬레틱을 비롯한 여러 매체가 이 결정을 매우 높이 평가했습니다. 토트넘은 전반 십팔 분에 실점을 당했으나 삼십육 분 데얀 쿨루셉스키의 동점골 덕분에 빠르게 경기를 되찾았습니다. 전반전이 일 대 일로 끝난 후 토트넘은 완전히 새로운 정신력으로 후반전에 돌입했고 중요한 추가 골을 넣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수준 높은 득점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러나 디 애슬레틱이 강조한 것은 매디슨을 사르로 교체한 결정이 토트넘의 중원 장악 방식에 완전히 변화를 가져온 점입니다. 토트넘에서 가장 창의적인 선수 중 하나인 제임스 매디슨은 이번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분석에 따르면 매디슨은 수비 능력에서 뚜렷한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상대에게 압박을 가할 때 에너지가 부족했고 공을 지나치게 오래 소유하는 경향으로 인해 빠르게 배급하지 못해 경기 리듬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매디슨은 전반전에만 십 번이나 공을 뺏겼고 드리블 돌파 시도 중 두 번 실패했습니다. 반면 파페사르는 매디슨을 대신해 들어오면서 토트넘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었습니다. 그는 단지 활기찬 플레이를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팀의 공격 체계를 재정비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사르의 투입으로 토트넘의 중원이 더욱 유연해졌고 손흥민이 상대 수비로부터 자유로워지며 더 많은 기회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손흥민은 후반전에 자신의 공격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었고 눈에 띄는 활약을 펼쳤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 교체에 대해 매우 솔직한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그는 사르가 후반전에 우리에게 실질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줄 수 있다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사르의 활력이 팀 전체에 도움을 주었으며 손흥민의 다양한 공격 능력을 돋보이게 만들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사르의 플레이는 정말 다양하다.
우리가 빠른 공격이 필요할 때마다 사르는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여주었다. 가장 놀라운 점은 그가 손흥민의 역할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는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사르와 손흥민의 효과적인 협력 덕분에 토트넘은 다시 자신감을 찾았을 뿐만 아니라 팀의 깊이와 적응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전문가들의 눈에는 포스테코글루가 계속해서 이와 같은 현명한 교체 결정을 내린다면 토트넘은 더 큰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충분해 보였습니다. Tottenham Hotspur의 최근 경기 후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 간의 비공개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회의는 원래 전술 분석을 위한 회의였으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예상치 못한 인사교체 결정을 내리면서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결정은 선수들뿐만 아니라 토트넘 내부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정보에 따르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제임스 매디슨을 완전히 배제하고 파페 마타르 사르를 향후 경기에서 우선적으로 기용할 것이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결정의 주요 이유는 매디슨의 경기력 저하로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부진이 이번 시즌 토트넘의 약점으로 작용했죠. 포스테코글루는 매디슨이 코너킥이나 프리킥 같은 세트피스에서 기회를 창출하는 데 실패했으며 그의 느린 공격 템포가 팀의 속도감을 떨어뜨린다고 평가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이번 시즌 토트넘은 세트피스를 최대한 활용하지 못하고 있으며 매디슨이 대부분의 코너킥을 담당했으나 원하는 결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회의 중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팀 전체 앞에서 이러한 문제점을 직시했고 사르가 보다 활기차고 안정적인 미드필더로서 더 나은 선택이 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사르가 중원의 안정감을 더하고 손흥민과 같은 공격수들에게 더 많은 공간을 만들어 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변화는 토트넘이 다가오는 중요한 경기에서 공격력과 수비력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결정은 제임스 매디슨에게서 동의를 얻지 못했는데요. 소식통에 따르면 매디슨은 감독의 결정에 크게 불만을 표시했으며 자신이 팀의 주축에서 제외된 것에 대해 매우 실망했다고 전했습니다. 매디슨은 토트넘에 입단할 때 큰 기대를 받았으나 최근 들어 자신의 기량을 충분히 발휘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고 느꼈습니다. 매디슨은 회의 중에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피력했으며 자신에게 충분한 기회를 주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회의는 급격히 긴장감이 고조되었고 매디슨은 회의 도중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렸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팀 동료들을 놀라게 했으며 매디슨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결정에 얼마나 불만을 품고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내부 소식에 따르면 매디슨은 회의 후 토트넘의 회장인 다니엘 레비와 만나 현재 상황에 대해 논의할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매디슨은 감독이 자신을 의도적으로 배제하고 있다고 느꼈으며 레비와의 대화를 통해 이를 바로잡고자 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이 회의의 결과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죠. 레비가 매디슨의 입장에 공감했는지 그리고 감독의 결정에 개입할 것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매디슨이 토트넘에 남아있을지 아니면 다음 이적 시장에서 팀을 떠나려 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매디슨과 포스테코글루 감독 간의 관계가 이번 사건으로 인해 깊은 균열을 겪었으며 매디슨의 이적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의 미래는 감독과 경영진의 향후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사르가 향후 경기에서 자신의 역할을 증명해낸다면 매디슨을 대신하는 결정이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토트넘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다면 내부 갈등이 더욱 악화되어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매디슨의 미래도 불투명해질 수 있는데요. 한편 손흥민은 최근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복귀해 프리미어리그 시즌 세 번째 골을 기록하며 토트넘이 사 대 일로 승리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손흥민은 득점뿐만 아니라 경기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오십일 점 구 퍼센트의 득표율로 프리미어리그 공식마무로 선정되었습니다. 그의 뒤를 이어 데얀 쿨루셉스키가 이십일 점 이 퍼센트, 제임스 매디슨이 팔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안타깝게도 이제 서른두 살이다. 경기가 지나갈 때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에 저는 매 경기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커리어 마지막 경기를 치른다고 생각하며 경기에 임하고 싶다라고 소감을 밝혔는데요. 손흥민의 토트넘 계약은 이번 시즌 종료 후 만료되며 아직 재계약 소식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인터뷰는 토트넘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으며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손흥민과의 계약 연장이 지연되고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 팬들이 가장 염원하는 것은 그의 재계약 소식입니다. 나이와 부상 문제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이번 시즌 세 골 이 도움을 기록하며 통계 사이트에서 토트넘 팀 내 평균 점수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대체 불가한 자산이며 재계약 후에도 장기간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잠재력이 큽니다. 그러나 현재 토트넘의 입장은 조금 달라 보입니다. 토트넘은 릴의 하콘 아르나르, 하랄드손과 에스파뇰의 하비 푸아도와 연결되었습니다. 스페인의 피차에스에 따르면 레알 바야돌리드의 스페인 윙어 올로가 맨체스터 시티, 리버풀, 그리고 토트넘에 관심을 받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그는 십구 일 영국의 디 애슬레틱과의 인터뷰에서 저는 아스널 팬입니다. 아스널과의 경기는 항상 특별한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미래는 물론 중요하지만 토트넘 팬들이 가장 바라는 것은 손흥민의 계약 연장입니다. 나이와 부상 문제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이번 시즌 리그에서만 세 골 이 도움을 기록하며 축구 통계 사이트에서 토트넘 팀 내 평균 점수 일 위를 기록하고 있죠. 손흥민은 대체 불가한 자산이며 계약 연장 후에도 장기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잠재력이 큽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손흥민에 대해 다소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